지리산 한잎새 더 좋은 먹고사리 종근 보급사업소 오늘 택배 물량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 분양 일 위. 오늘 한류 물량이 이십 킬로그램짜리, 십팔 킬로그램짜리 나오고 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저희가 택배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오늘 하루 종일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품질 최고 농군 한잎새 유튜브 고사리 박사. 저희가 종자 등록업체로서 전국적으로 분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 최고의 먹고사리 종근을 드리기 노력 중입니다. 오늘 캐고 박스 포장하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잘 가서 잘 자라주길 바랍니다.